안녕하세요. 똑소리 나는 재테크의 똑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십 대인데 이제 와서 연금저축 시작해봤자 뭐가 달라지겠어요? 이미 늦었죠. 그 마음 정말 이해합니다. 조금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런 아쉬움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오늘 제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 아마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지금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았고 오히려 오십 대이기 때문에 제대로 절세계좌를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먼저 노후 준비의 핵심은 뭘까요? 바로 매달 생활비로 쓸 수 있는 현금 흐름입니다. 내가 아무리 십억 원의 자산을 가지고 있어도 이 자산에서 현금 흐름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이건 노후 준비가 잘 되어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노후 준비의 본질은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현금 흐름 시스템을 만들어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금만으로 노후 준비가 된다고 보시나요? 많은 분들이 은행 예적금을 선호합니다. 안정적이고 손실이 없고 불안하지 않기 때문이죠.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가계금융복지조사에 따르면 전체 금융자산 중 팔십칠 점 삼 퍼센트를 예금으로 운용하고 있고요. 주식은 구 점 팔 퍼센트, 개인연금은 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대부분의 자산이 이 예금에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노후 준비라는 관점에서 보면 예금은 치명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먼저 예금만으로는 물가 상승률을 이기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매년 물가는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씩 꾸준히 오르는데 최근 기준금리 인하로 예금금리는 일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 즉 화폐 가치가 매년 조금씩 떨어지는데 예금에만 넣어두면 자산이 불어나기는커녕 가만히 있어도 점점 가난해지는 구조에 놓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갈수록 수명이 길어지고 있죠. 예전에 육십에 환갑잔치를 했던 이유도 한 칠십 언저리 정도 되면 돌아가시기 때문에 이때 환갑잔치를 했는데 지금 사오십 대 분들은 지병이나 사고사가 아닌 이상 백 세까지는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수명이 이렇게 길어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노후자금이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인플레이션 방어가 안 되는 예금만으로는 노후자금 고갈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야 일을 하면 된다지만 진짜 팔십 대, 구십 대 돼서 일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었을 때 어렵고 빈곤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건 티비에만 나오는 내용이 아니고요. 주변에서도 정말 한국 노인의 참담한 현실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금의 치명적 한계 두 번째는 예금으로만 노후 준비를 하려면 정말 큰 금액이 필요하다입니다. 은퇴 후 부부 최소 생활비는 월에 이백오십일만 원, 적정 생활비는 월에 삼백육십구만 원이라는 통계가 있는데요. 현재 금리를 기준으로 매달 삼백만 원의 생활비를 만들기 위해선 예금 통장에 약 이십이억 원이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정말 줄여서 매달 이백만 원씩만 필요하다고 해도 원금이 무려 십오억이나 필요하고요.
물론 이렇게 돈이 많으신 분들은 안전한 예금으로만 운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이십억, 십오억에 달하는 금액은 현실적으로 근로소득만으로는 달성하기가 어려운 금액이죠. 예금의 치명적인 한계 세 번째는 예금은 현금 흐름을 만들기에는 구조적으로 비효율적이라는 점입니다. 예금으로만 노후자금을 마련한다고 가정해보면 이런 상황이 펼쳐집니다. 예를 들어 일 년에 총 필요한 생활비가 삼천육백만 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예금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목돈으로 삼천육백만 원을 찾을 건데요. 이렇게 받은 목돈 삼천육백만 원을 매달 조금씩 나눠 쓰는 방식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한 번에 이렇게 큰 돈이 들어오면 계획 없이 씀씀이가 커질 가능성이 높고 무엇보다 매번 인출할 때마다 내 통장의 잔고가 점점 줄어드는 걸 보면 심리적으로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매달 삼백만 원씩 현금 흐름 형태로 꾸준히 꼬박꼬박 들어온다면 어떨까요? 이번 달 생활비를 다 써도 다음 달이 되면 또 새로 삼백만 원이 들어오니까 심리적으로 훨씬 더 안정적이고 계획적인 소비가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노후에 필요한 진짜 돈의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나는 대체 어떻게 해야 이런 매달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 수 있을까? 예금만으로는 불가능하다면 오십 대라도 지금 당장 어떤 준비부터 해야 하는 걸까? 바로 여기서부터 오십 대라도 무조건 절세계좌를 만드는 것이 유리한 이유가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오십 대라도 무조건 절세계좌 이용하는 것이 유리한 이유 첫 번째, 생각보다 투자할 수 있는 기간은 훨씬 더 길다입니다. 아니, 길긴 뭐가 길어. 지금 오십 대인데 언제 절세계좌 만들어서 언제 납입하고 언제 받아. 이미 늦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개인연금의 개시 조건은 만 오십오 세 이상입니다. 그런데 이건 조건일 뿐이고요. 무조건 이때 개시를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칠십 세, 팔십 세까지 연금의 수령 시기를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고요. 늦게 수령하면 늦게 수령할수록 연금 소득세율은 크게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오십 대지만 근로를 계속하고 있다면 세액공제 받으면서 연금계좌에 꾸준히 적립할 수가 있는 거죠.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만약 연금 수령을 시작한다고 해도 매달 인출하지 않은 나머지 자산은 계속해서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예를 들어서 연금 개시 시점에 연금계좌의 평가총액이 총 삼억 원이고 첫 달에 백만 원을 인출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남은 이억 구천구백만 원은 계속 굴러가면서 복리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백 세 시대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오십 대라고 해도 삼십 년 이상은 충분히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 삼십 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 아니고요. 복리 효과를 누리기에 충분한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당장 시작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이겠죠.
이미 늦었다고 거들떠도 안 보고 시작도 안 했다가는 진짜 노년기가 됐을 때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오래 산다고 했잖아요. 수명이 길어짐에 따라서 앞으로 더 많은 돈이 필요할 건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노후자금이 고갈되지 않으려면 절세계좌를 반드시 이용하셔야 합니다. 제가 요즘 자주 보는 채널이 선우용여 선생님 유튜브인데요. 올해 여든한 살이신데 정말 정정하시고 에너지 넘치시고 재밌게 사십니다. 저도 노후 준비를 잘해서 노년에 이렇게 멋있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선우용여 선생님처럼 오래 건강하게 살면 돈을 굴릴 수 있는 기간이 자연스럽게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고민, 후회, 불안, 걱정만 할 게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공부를 해서 돈이 스스로 굴러가게 하는 시스템 만들어 두고 나머지는 내 건강을 위해 에너지, 시간을 쓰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고 효율적인 선택이겠죠. 생각보다 공부하기 어렵지 않고요. 제 채널에서도 영상 많이 올려드리고 있고 제 전자책도 꾸준히 업데이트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해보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살아있는 전설 워런 버핏 할아버지도 현재 아흔네 살이신데 육십 세 이후에 자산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고 해요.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이처럼 세계적인 부자가 된 데는 물론 투자를 잘하신 것도 있지만 오래 건강하게 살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긴 시간을 투자할 수 있었기 때문도 있습니다. 오십 대라도 무조건 절세계좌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한 이유 두 번째는 바로 금융소득 종합과세, 건강보험료 부담으로부터 자유롭다입니다. 예금에만 돈을 넣어두시면요. 예금이자는 전부 금융소득에 포함됩니다. 이 이자나 배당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되고요. 만약 지역가입자일 경우 금융소득이 천만 원만 초과해도 전액 건보료 산정소득에 포함됩니다. 연간 금융소득이 약 삼천만 원 정도 있다고 하고 시가 오억 원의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고 했을 때 월에 부담해야 하는 건보료는 삼십만 원 정도가 되고요. 이걸 일 년으로 계산해보면 약 삼백칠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은퇴 후에 매달 이 정도 부담하는 거 부담 안 할 수 있다면 안 하는 게 최고잖아요. 생각보다 이 건보료가 복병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할 때는 건보료 조금 더 낼 수 있다 생각할 수 있지만 월급이라는 고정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한 달에 삼십만 원 내는 거 굉장히 아깝죠. 농담이 아니라 정말 금융자산을 통장에 그대로 다 보유하고 있다가는 진짜 세금과 건보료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이런 세금과 건보료는 실질적인 세후 수익률을 갉아먹는 요인이고요. 줄일 수 있다면 줄여야 세후 수익률이 더 올라가겠죠. 진짜 예금이자 일 퍼센트 더 받으려고 정말 열심히 통장 알아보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세금 건보료 줄이면 세후 수익률 굉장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퇴하기 전에 이 금융자산을 세금과 건보료를 피할 수 있는 곳으로 미리미리 옮겨놔야 합니다. 어디로 옮겨두냐? 제 채널에서 항상 강조드리는 ISA, 연금저축, IRP 계좌로 옮겨두셔야겠죠. 나는 진짜 투자를 잘 모르겠다, 겁난다 하시는 분들은 IRP 계좌에서 예금이라도 먼저 넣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예금 이자, 금융소득 종합과세, 그리고 건보료 산정소득에 포함되지 않고요. 일단 여기서 안전자산에 투자한 다음 차근차근 공부해서 일부를 투자자산으로 조금씩 옮기시면 되겠습니다. 오십 대라도 무조건 절세계좌 이용하는 것이 유리한 이유 세 번째입니다. 바로 월 현금 흐름 만드는데 최적화된 계좌이기 때문인데요. 연금계좌를 활용할 경우 내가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만큼 원하는 날짜를 자유롭게 설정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저율과세까지 해주니까 너무나도 좋죠. 반면 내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부동산은 돈이 묶여있을 뿐 현금 흐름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에서는 내 지갑에 돈을 넣어주지 않는 건 자산이 아니라고 정의하고 있는데요. 이 관점에서 보면 실거주 일 주택은 사실상 내 자산이 아닙니다. 팔기 전까지는 돈이 되지 않고 오히려 관리비, 세금, 각종 유지비용만 계속 빠져나가는 소비성 자산일 뿐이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 전체 가계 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이 부동산에 묶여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금융자산은 일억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내가 지금 당장 바로 쓸 수 있는 돈은 거의 없고 자산 대부분이 집에만 묶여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은퇴 전에 가능하다면 부동산 규모를 줄이고 금융자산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셔야 하고요. 물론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부동산도 많이 보유하시고 금융자산도 가지고 계시면 되겠죠. 그게 아니신 분들은 일부는 이렇게 옮기시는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는 절대 주택 매도는 못하겠다 이러신 분들이라면 추후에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전략까지 한번 고려를 해보셔야 합니다. 은퇴 전에 내가 직접 꺼내 쓸 수 있는 자산, 매달 생활비를 만들어주는 자산으로 바꾸는 것이 진짜 중요한 노후 전략이고요. 노후 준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십 대는 은퇴 전에 노후자금을 준비할 수 있는 마지막 황금 구간이고요. 이때를 정말 잘 활용하시면 칠십 대, 팔십 대 행복한 노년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 절세계좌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한 이유 네 번째는 바로 절세 혜택을 가장 많이 누릴 수 있다입니다. 전체 연령 중에서 가장 부유한 연령층이 바로 오십 대입니다. 자산이 가장 많고요. 고소득자 비율 또한 가장 높습니다. 오십 대는 주거가 어느 정도 안정되고 자녀가 슬슬 독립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고정 지출이 줄어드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 삼십 대는 취업한 지 얼마 안 돼서 돈이 크게 없고 사십 대는 애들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다른 연령층에 비해 연금저축, IRP, ISA 계좌 납입 여력이 충분합니다. 또한 앞에서 보셨다시피 소득도 높기 때문에 세액공제 혜택도 전부 다 챙길 수 있습니다. 저 역시 매년 아주 꼬박꼬박 챙기고 있는데요. 만약 연금저축 그리고 IRP, 아이에스에이로 연금을 전환해서 일 년에 천이백만 원 연금계좌로 들어간다고 하면 이때 받을 수 있는 최대 공제세액은 연봉 오천오백만 원 초과 시 백오십팔만 사천 원이나 됩니다. 납입을 하는 것만으로도 이 돈을 준다는 건데 무조건 해야겠죠. 이십 대, 삼십 대는 납입을 한다고 해도 소득이 충분하지 못하면 이 혜택을 전부 다 받을 수가 없는데 오십 대는 받을 수 있는 분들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 참고로 절세계좌는 혜택이 좋은 계좌이기 때문에 일 년에 납입할 수 있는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모아둔 금융자산이 현재 있다면 부지런히 밀어 넣으셔야 하고요. 또한 사적연금 분리과세 천오백만 원 한도는 부부 합산이 아니라 개인별로 각각 적용이 되기 때문에 부부 명의를 분산하여 금융자산을 밀어 넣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 삼천만 원씩 다 인출한다면 전액 분리과세 혹은 종합과세 소득이 되지만 부부가 각각 나눠서 천오백만 원씩 연금을 수령한다면 저율과세로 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부부 계좌를 둘 다 활용할 경우 삼 년이면 약 삼억 원 정도 납입할 수 있고요. 이 중에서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은 언제든지 비과세로 인출할 수 있습니다. 내가 삼 년을 투자해서 절세계좌에 삼억을 모았다고 해보고 목표 수익률 칠 퍼센트 가정했을 때 일 년차의 수익금은 이천백만 원이 되고요. 이렇게 십 년을 굴리면 수익금이 무려 삼억 원이 됩니다. 투자 원금이 삼억인데 수익금이 그와 똑같은 삼억 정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이십 년, 삼십 년 투자를 하면 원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금을 볼 수가 있고요. 오십 대에 시작해도 오십 대에 삼억으로 투자를 시작해서 삼십 년간 굴리면 중간에 투자 원금이 투입되지 않더라도 수익금은 무려 이십일억으로 불어납니다. 이게 말이 되는 숫자냐 하시겠지만 이것이 진정한 복리효과인 거죠. 어떻게 해서든 삼억 원 정도 밀어넣고 투자 공부하면서 목표 수익률을 유지시켜 준다면 행복한 노후 생활이 그리 현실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오십 대라도 절세계좌를 만드는 것이 무조건 유리한 이유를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오십 대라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잘 모르니까 여유 생기면 공부해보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 절대 안 되고요. 큰 틀에서 노후자금 마련을 위한 계획, 구조를 만드셔야 합니다. 일단은 당장 연금저축 IRP, ISA 계좌부터 만드시고요. 이건 하루라도 빨리 만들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계좌를 만들고 나면 여기에 뭘 담을지, 어떤 식으로 운용을 해야 할지 직접 찾아보게 되고요. 그렇게 조금 조금씩 실력이 쌓이게 됩니다. 지금 하는 이 행동이 앞으로 나의 은퇴 후 삼십 년, 오십 년을 책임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똑재 채널에 절세계좌 컨텐츠 굉장히 유익한 것들 많습니다. 아직 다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영상만 정주행하셔도 정말 큰 틀은 다 잡을 수 있으실 거고요. 공부 제대로 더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평생 업데이트 되는 똑재 전자책을 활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되고, 하나씩 공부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귀찮고 어렵다고 눈 감고 넘겨버리면 진짜 노년기에 들어갔을 때 후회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고요. 저 역시 이 방법으로 계속 투자를 하고 있고, 그래서 꾸준히 공부를 해야만 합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절세계좌 활용법, 어떤 종목을 담는 것이 좋은지, 주의사항, 꿀팁까지 알차고 유익한 정보 많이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해당 영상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똑재 전자책이 이천이십오 년 최신 개정판으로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포함하여 실질적으로 도움될 만한 아주 알찬 내용들로만 담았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